어제 저희 남편이 술을 엄청 많이 먹고 들어와서
오늘 약과도 먹고 핫도그도 먹고 지금 자연분만 할지 제왕절개 할지 고민이에요. 아, 좋아. 삐 모자이크 해주세요. <laughs> 뭔 소리야. 나 할 때 하는 여자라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빠 밥 해줄 거 먹고 요가 가려고요. 오늘부터 요가 시작이라서.
임산부 요가.
잘 먹겠습니다. 맞아, 오늘 실밥 풀러가지.
오늘 산책해가지고 기분 좋아?
그리고 요즘에 내가 태동을 좀 느끼잖아. 점점 느끼는 게 강해지는 것 같아.
나도 만져보면 느껴진다.
태동이 새벽에만 느껴져요. 새벽에 안 자나 봐요. 약간 저 닮아서 야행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에 잠들려고 할 때 겁나 아랫배가 볼록볼록볼록볼록 물고기 지나가는 것처럼 진짜. 아침에 바로 <clears throat> 엽산 먹고 입덧약도 먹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어제 저희 남편이 술을 엄청 많이 먹고 들어와서 아침부터 해장을 하자고 이렇게 설렁탕을 사왔거든요.
속이 안 좋아가지고 <gasps> 특 설렁탕에만 소면이 많아. 반 갈라 먹자.
아니야, 나 소면 안 먹어도 돼.
응, 갈라 먹자 여보야.
진짜 안 먹어도 돼. 어제 로아 성별 영상 올라갔는데 <laughs> 많은 분들이 축하를 또 많이 해주셨어요. 그 이름 공모전 하려고 했는데 안 해도 되겠던데요?
그러니까.
나도 더. 왜? 니도 밥 달라고. 못해서 줄게. 좀만 기다려.
귀여워.
속이 좀 풀려?
응.
어제 새벽 3시에 들어온 저희 남편.
내가 술을 못 먹는 게 분명해.
오빠 술 못 먹어. 이때까지 잘 먹는 걸로 알고 있었다는 게 신기할 정도다.
어렸을 땐 잘 먹었지.
그것도 오빠가 정신력으로 버틴 거지 잘 먹는 건 아니었지. 배부르다. 요즘에 많이 안 들어가.
반도 못 먹었네 우리 여보.
초반에는 진짜 많이 들어가다가 요즘에는 다시 또 끼니만 때우면 되지 할 정도로.
<clears throat> 조금씩 자주 먹어 여보야.
배가 빨리 불러서 그런가 봐.
억지로 먹지 말고 여보가 잘 먹어야지 여보가 건강하거든.
이제 오늘부터는 실밥 풀었으니까 간식 없다.
먹태?
사료에 뭐 섞어주는 것도 없다. 알겠다요. 나 너무 너무 새 걸로 나가나? 간만에 우리 남편이랑 외출을 나왔습니다. 새로 산 옷을 쫙 빼입고.
49,000원, 37,500원.
오, 동생들한테 제가 찍어서 사진 보내주니까 오, 새로운 도전? 댄디룩 good 이러던데.
요즘에는 가성비 좋은 옷들 있잖아.
그런 거 찾게 돼.
질 좋고 저렴한 옷 그런 거를 좀 찾게 되는 것 같아.
저는 오늘 오빠 티셔츠를 입고 나왔습니다. 배가 점점 불러와가지고.
매일매일 배가 조금씩 커지는 게 눈에 보여. 여보 아까 씻고 나왔을 때도 보고 어?
그치?
배 많이 나왔네 이 생각했거든.
아, 진짜로? 왜 로아가 엄청 쑥쑥 자라고 있나 보다.
여기에 집중돼서 빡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커지는 느낌?
맞아.
아, 남자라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아들 배는 옆으로 퍼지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커지고 딸은 살짝 모이면서 앞으로 많이 튀어나온대.
어, 어, 앞으로.
맛있다.
와, 살 것 같다. 진짜 배고팠어.
갑자기 뭔가 기운이 살아나는 느낌. 오빠의 오늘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나에겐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 여보.
어떻게 이렇게 밥을 먹자마자 괜찮아지지?
응. 로아가 도와주는 거지. 엄마 빨리 밥 먹으라고 입덧하다가.
아까 이거 글 읽어보니까 엄마가 먹는 거에 따라 양수 맛이 달라진대. 진짜 신기해. 근데 한식을 많이 먹으면 양수가 짭짤해질까?
응. 근데 사실 한식은 뭔가 야채가 많아가지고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보의 감정이나 그런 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공유가 되는 것 같아.
내가 진짜 맛있다고 느끼니까 맛있다고 느끼겠지? 애기도?
응, 응, 응.
난 지금 너무 맛있거든.
에이, 먹태야. 먹태. 에이, 좋아. 에이, 좋아.
알았어. 우리 먹태 아주 좋아가지고.
정말 서운하군요.
<laughs> 왜 아빠한테 또 꼬리 흔드네.
먹태야.
아유, 신났어, 신났어. 오늘도 여전히 냄새를 안 맡는 유먹태씨. 냄새 진짜 많이 맡네. 오, 조끼 입고 나왔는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늦가을이 된 것 같아.
어디 가십니까, 먹태씨?
먹태. 먹태.
왜 자꾸 두리번거려? <laughs> 아무것도 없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18주하고 4일차입니다. 저는 지금 김밥을 먹고 이제 요가 가려고요. 요가를 저번에 한 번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간만에 운동해서 그런가. 일주일에 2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요가복. <laughs> 오빠 옷이랑 디아주르 여름 그 조거 팬츠. 이렇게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가하고 지금 사무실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인한가 누가 보냈을까요?
정화가 보냈다. 정화. 맞아. 핫도그 맞죠?
대박, 대박이다. 청아야 고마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난 이 한가일 줄 몰랐어.
나는 그러니까 나도 이건지 모르고서 아, 뭐 누가 보낸 것 같은데. 근데 정화야 이거 혜주 엄청 좋아하는데?
내가 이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예약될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내 성격이 너무 급해서 <laughs> 잘 먹을게. <laughs> 오늘 약과도 먹고 핫도그도 먹고.
미안해. 돼지 같나?
오빠 원래 돼지 맞잖아. <laughs>
아니 혜주가 진짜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까 명랑핫도그 먹다가 사레 흘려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빠 서프라이즈야? 이러면서.
아니 오빠 이름으로 와 있길래 나는 서프라이즈인 줄 알았지. 그래. 손 약과 같은 맛이야. 태야, 정말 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넌 먹으면 안 돼. 와, 근데 진짜 맛있네 이거. 별로 안 달지?
맛있다.
여기에 뭐 발라 먹으면 맛있다고?
투게더 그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내일 뚜개도 사와야겠노.
오늘은 18주하고 5일차. 배가 좀 많이 나왔어요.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너가 잘 크고 있니? 오늘은 청소를 해야 되는 날입니다. 집에 지금 동생들이 온 이후부터 되게 빨래라든지 이런 게 엄청 많이 쌓여서 대청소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 오늘 청소 브이로그를 하려고. 유막태씨,
얼마 만에 청소를 하시는 거죠?
뭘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라고 안 하고 얼마 만에 하는 거죠? 라고 물어본 건데요.
얼마만이 오랜만이 아니야? 똑같은 말 했잖아.
되게 발끈하시네요.
내 지금 머릿속에는 다 계획이 짜져 있어.
살짝 찔리셨나 봐요.
아니요, 순번이 다 있거든요. 조용히 하세요. 오빠! 빨리 빨리 할 거 가지고 온나. 엄마랄 때 이제서야 가지고.
집안일을 얼마나 안 하면 그 집안일 하는 브이로그를 찍냐.
<laughs> 아니야, 집안일.
빨래 얼마
지금 빨리 빨리 돌아가라.
만에 돌린 거야, 솔직히.
기억이 안 나.
봐봐. <laughs> 나는 맨날 내가
불만이십니까?
아니야?
<laughs> 왜 표정이 안 좋아?
졸려요.
좀 자. 한 두세 시간.
좀 자도 되나?
응, 내가 청소하고 있을게. 한 두세 시간 걸릴 것 같거든.
같이 하자.
아니야, 자.
알겠어.
내가 오늘 이러려고 출근 안 한 거야. 오빠를 도와주려고. 먹태야, 엄마랑 오늘 청소하자. 일단은 제가 초코에몽을 먹고 시작을 하려고요. 초코에몽 먹고 할 거지. 오해하지 마리.
머리 이쁘지 않나요? 이거 진짜 대충 만졌는데 나는 파마를 해야 되나 봐.
오.
이게 직모여가지고 우리 아들은 반곱슬이었으면 좋겠다. 남자는 반곱슬이 최고인데.
진짜로?
근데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 남자들 직모인 사람 나처럼 그런 사람들은 반곱슬 되게 부러워하고 반곱슬은 직모를 부러워한다.
응. 여자도 그래.
남자는 진짜 반곱슬이어야 돼.
맛있지?
맛있네.
진짜 초코에몽 원샷 때릴 때가 제일 좋아.
미안해. 나 진짜 진짜 요만큼 먹었어. 진짜 딱딱 요만큼 먹었어.
응. 괜찮아. 많이 먹으면 뭐라 하려 했는데 조금 먹어서 가만히 있었어.
나는 여보를 위해서 내가 먹고 있던 것까지 여보가 뺏어 먹어도 나는 괜찮은데 여보는 그 초코에몽 그것도 못 주나 나한테.
아니야, 두 개를 사서 하나 주지. 자, 이제 그러면 집안일을 <laughs> 해볼까?
되게 오랜만에 봅니다. 혜주 집안일하는 거.
뭔 소리야. 나 할 때 하는 여자라고.
그러니까 그 할 때 하는 게 주기가 한 3개월?
먹태는 제가 이렇게 설거지하고 있으면 항상 뒤에서 쳐다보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요즘에. 초반에 제가 이거 세제 냄새 맡는 것도 입도 놀라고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진짜 많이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조금 그래도 편안해졌달까? 소화가 좀 안 된다는 거 빼고는 입단약을 이제 하루에 하나씩으로 줄였으니까 조금씩 서서히 줄여가려고요. 149일이네. 두 자리 될 때가 곧 다가오는데 지금 자연분만 할지 제왕절개 할지 고민이에요. 만약에 전부 다 된다는 조건 하에. 근데 저는 자연분만 하고 싶어요. 저희 어머니도 저희 5명 다 자연분만 했다고 하시길래 약간 희망을 가져보는 거죠, 그냥.
제가 첫째만 생각했다면은 제왕절개로 할까 이렇게 싶었는데 그냥 제 몸에 이제 막 켈로이드성 그런 걸 수도 있고 아직 그게 확실하지 않아서 좀 겁이 나는 거예요. 흉이 엄청 많이 질까 봐. 몸에 흉터 생기는 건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요즘엔 그래도 기술이 좋아서 괜찮아진다고는 하는데 제 몸이 안 따라줄까 봐. 그리고 그 고통을 자연분만은 일시불로 느끼고 제왕절개는 후불제라대요. <laughs> 그 고통을 빨리 그냥 느끼고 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빨리 엄청 빠른 회복을 하고 싶어서. 이제 빨래를 접어볼 겁니다. 수건도 오래 써서 이제 곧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애기 태어나면은 살 게 많다던데 저랑 같이 입을 similar look 생각하고 있는데 좀 기대가 많이 돼요. 애기 모자랑 제 옷 색깔이랑 포인트 해도 예쁠 것 같고 벌써부터 이런 거 생각하고 있다니. 그리고 제가 임산부 속옷을 샀었는데요. 그 팬티가 이렇게 V라인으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아랫배를 이렇게 V자로 이렇게 감싸주는 게 있는데 그게 진짜 편해요. 배가 불러오면서 원래 속옷들이 아예 안 맞는 거예요. <laughs> 너무 배도 쫄리고 불편해가지고 그 속옷 입고 완전 괜찮아졌어요. 지금은 개수를 몇 개 안 샀거든요. 좀 있으면은 아예 그냥 배 감싸는 거랑 다 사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좋은 브랜드 있으면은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아무리 봐도 뭘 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애기용품 보는 것도 어렵고. 청소 다 끝내고 먹태 산책 가는 길. 헤헤, 먹태 행복해. 그때 먹태 더러워졌던 <laughs> 곳으로 산책 왔는데 잔디 한번 들어가 보고 발 상태 괜찮으면 좀 풀어주려고요. 먹태야 가보자. 해지기 전에 가보자. 일로와. 먹태 좀 풀어줬습니다. 먹태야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제가 안 가니까 쳐다보고 있죠? 먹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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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에이, 에이. <laughs> 근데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제가 그때 여기서 개똥을 밟아가지고 <laughs> 똥을 안 치우고 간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밝을 때 좀 풀어둘 수 있어요. 잘 논다. 유먹태 산책하고 올라가는 길. 지금 청소 중이라서 잠깐 먹태 사료를 올려놨는데 얘가 사료를 안 먹다가 갑자기 먹고 싶어졌나 봐요. 저렇게 올려놓으니까. 왜 먹어 먹어 먹어. 잘 먹대 먹태야. 먹태 배고파. 한번 내려줄게. 먹태야. 에이, 애교쟁이. 응? 우리 먹태 애교쟁이 애교쟁이.
지금 부모님 댁에 왔습니다. 저녁 먹으러. 지금 대하철이어가지고. 우와.
기절했어 지금.
맛있겠다.
신난 것 같은데. 에이 귀여워 쏘매. 먹태 애기 때 입었던 옷인데 이거 잘 어울리네. 우와. 아빠 뭔 소주를 이렇게 드세요?
아, 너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냄새가 일단 장난 아니다.
이렇게 그건 버리고 버려 그거는. 다리까지 다 먹었다. 잘 먹는다 해줘. <laughs> 고수.
에이. 아, 이렇게 파는 거야.
눈이 생겼쥬?
어이, 잘했어. 아이고, 착해. 뭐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
진짜
눈만 파는데도.
나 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샀으면 바로 당근에다가 가입합니다.
그거.
<laughs> 아니, 고창석 씨 눈 파.
이게 뭐야?
떼보자.
엄마 봐봐.
아이! <laughs> 더 깜찍해졌다.
와, 근데 진짜 눈만 팠을 뿐 누나 근데 진짜 실력자다.
와, 진짜.
개털이의 따블이야, 야. <laughs> 어.
따분이지.
안녕. 오늘 먹태 데리고 애견 동반 카페 왔어요.
애견 카페.
피트어 페트라는 곳인데 브런치 카페예요. 안에 강아지 많겠지?
가보자. 아, 강아지 많은 것 같아.
가보자.
먹태 진정해. 응? 어디서 진짜 어?
친구한테 짖으면 안 돼.
먹태가 강아지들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앉아.
앉아.
혓바닥 내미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뭐 이거 사람 먹는 거 아니야?
강아지 간식이야.
이거 뭔데? 메뉴가 뭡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강아지 떡갈비.
강아지 떡갈비요? 씨, 사람 거 같이 생겼네. 그렇게 조금씩 줄 거야?
이걸로 이제 <laughs> 한 시간을 버티는 거지. 하이파이브.
아, 하나 통째로 줘 그냥.
안 돼, 좀 약간 진정 좀 시키고. 이제야 한숨 돌리겠군.
프렌치 토스트 맛있겠다.
옳지.
맛있네.
맛있다.
시원하네.
다음에 또 오라고 해도 이게 뭐 먹는 거 같아. 토스트 한 입 먹고 줄게. 기다리면.
핫도그.
뭐 먹는 거 같아. 잘했어. 먹어. 아, 좋아, 좋아. 기다리는 동안 너도 먹고, 이거 먹고. 아, 좋아. 잘했네. 오빠가 이 무화과를 다 뒤집어 놨거든요.
응?
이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징그럽게 생겼어 이거.
이게 왜?
여보, 이거 껍데기까지 먹는다고?
껍데기까지 먹는 거야.
먹어봐.
내가 먹는다. 맛있는데?
무화과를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파스텔 아니야? 이건 맛있는데?
저는 제 스타일이 아닌 거. 이거 또 먹는다고? 이거 좀 징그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거? 그 괴물 입같이 생겼는데.
먹태야, 엄마랑 훈련을 같이 해보자. 엄마 노력할게.
근데 이 애견 동반 카페에 와서 오늘이 제일 얌전했던 것 같은데?
오늘 처음 아니야?
아, 그치.
네, 가봤는데 얌전히 앉아있는 강아지.
애견 동반 카페는 확실히 다들 얌전히 밥 먹을 때 동안 기다려주고, 그치?
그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에 엄청 일찍부터 카메라 켰는데 오늘 먹태 유치원 등원하는 날이라서 데려다 주러 왔어요.
<laughs> 제가 막 신나게 못 놀아주니까 한번 보내보고 싶어가지고 같이 왔습니다. 먹태를 제가 지금 데려다주고 왔는데 저한테 오지도 않고 친구들 보고 바로 달려 들어갔어요. 너무 이러면 너무 섭섭한데 그래도 행복해하는 거 보니까 엄청 좋아요. 일단 오늘 일정이 되게 좀 빡빡해요. 또 미팅 보러 동대문까지 가야 되거든요. 저희 집에서 1시간 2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준비해서 밥 먹고 그러고 나가려고요. 내일 먹태랑 오빠랑 저랑 태교 여행 겸 강아지 펜션에 놀러 갑니다. 강화도로 가요. 오늘 조금 해놓을 거 다 해놓고 장까지 봐놓고 내일 바로 출발할 거예요. 먹태랑 처음 가는 여행이어서 되게 기대가 돼요. 나 집 와서 세수 양치하고 오늘 가는 거는 가죽 공장 미팅인데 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저희 디자이너님이랑 같이 가기로 해서 동대문 가서 디자이너님 픽업하고 그러고 같이 공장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못 감고 가서 오늘 모자를 써야 돼요. 간만에 모자 쓰겠네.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엄청 건조해졌어요. 제가 원래 튼살 크림을 간간히 발랐었거든요. 저는 몸에도 기름이라고 해야 되나? 몸도 지성이란 말이에요. 근데 몸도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 매일같이 발라주고 있습니다. 살이 제발 트지 않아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로봇 청소기도 돌려놓고 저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도 서울은 차가 정말 많네요. 아까 전에 미팅한다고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이제 미팅하고 집 가고 있거든요. 동네 들어오긴 했는데 퇴근 시간대라서 차가 엄청 막혔어요. 오빠랑 이제 마트에 장 보러 갈 것 같아요. 고기 사고 야채 같은 거 좀 사고 이렇게 하려고요. 운전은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원래 운전하는 거 좋아했는데 제가 여기 올라와서 살면서 운전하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어디야? 나 1층인데 빨리 내려오시지.
장바구니가
역시 준비된 자세.
하와이, 우리 매일 하와이 가는 것처럼 즐겁게 다녀옵시다.
네.
해병상회 필승!
가서 순두부찌개 고?
맛있지, 맛있지.
나는 맛있게 구우면.
맛있지.
고민하는 조땡. 빠질 수 없는 제로 콜라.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새로운 맛이니까. 오징어통 완전 맛있죠? 저희 장을 다 봤어요. 이제 반찬 가게 갈 거예요. 반찬 가게 가서 뭐 살 거야?
밑반찬 몇 개 사서 가려고.
응. 지금 쿠팡에서 식기 건조대 샀는데 오빠가 너무 실용적이지 않다고 반품 카드예요.
이거는 그 원룸 자취방 사는 사람들 쓰는 거거든, 여보야. 하기 전에 물어보지 그랬으니까.
아니, 그때 뭐 오빠가 없었고 나는 빨리 정리를 하고 싶었으니까 그렇게 한 건데.
그런 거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충동구매라고 하죠.
아니거든요. 근데 난 나름 고민했어.
하셔가지고.
그 녹슬지 않는 걸로. 난 그것만 생각했지.
아, 그치, 그치. 그거 되게 중요해. 근데 이거는 물 빠짐이 없잖아. 그리고 접시 3개 넣으면 끝이지.
오케이.
컵 2개 넣으면 끝이지.
우리 뭐 많이 안 쓰는데. 아, 내가 죄송합니다.
냄비하고 이러면은 또.
내가 이걸 많이 못 봤네요.
아, 아니야, 아니야. 뭐 그럴 수 있어.
오빠가 이거 아까 전에 그 반찬 가게에서 산 건데 어떤 아저씨가 세 줄 사가는 거 보고 바로 샀대요. 한번 먹어볼까요? 또 김밥입니다. 오빠 이거 맛있네.
맛있어? 맛있네.
아, 나 이제 비빔밥 먹어야 되는데.
먹으면 되지.
이거 찍었습니다. 스토리로 하트.
저희 지금 먹태를 데리러 왔는데요. 잘 지냈을지.
먹태 유치원 갔는데 진짜 실시간으로 보고받았어요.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먹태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먹태 스파도 하고 친구들이랑 진짜 많이 뛰어놀았는데 아마 집 가서 뻗을걸요?
먹태야.
이거는 먹태 유치원 가방이랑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건 증명사진이요.
아, 네. 아, 귀여워.
네.
귀여워.
<laughs> 유치원 가방.
먹태 잘 있었어?
뭔가 더 풍성해졌어. 아빠가 먹태 가방 맸어요. 짠. 비빔밥 완성. 짠. 나 머리가 좀 흉측한데 반만 나오게 해야겠다.
왜?
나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 잔멸치랑 오늘은 명란젓도 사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근데 난 맛있어.
고소하지?
응.
참기름 좋은 거 샀다 오늘. 알배추 하나 줄까?
<gasps> 좋지요. 오, 명란젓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는데? 이거 흰 쌀밥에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자, 이렇게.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내가 자주 반찬 사러 오는 거 아시거든. 같이 오니까 너무 좋네 막 이렇게 하셨잖아. 여보 전화 받으러 나가지고 막 얘기하는데, 근데 어떻게 반찬을 맨날 남자가 사냐. 그래서 아, 요리를 제가 한다 그러니까 막 엄청 깜짝 놀라시는 거야. 그러면 와이프는 뭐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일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나보고 일 안 하냐 해서 저도 하죠 이러니까. 근데 왜 혼자 하냐는 거야. 그래서 아, 그렇게 안 하고 제가 그냥 요리하는 거 좋아하고 잘한다고 그랬어.
요리를 못한다고 하지 내가.
그러니까
그래서 안에 있는 아줌마들이 난리가 났었던 거구나. 막 이러시던데.
어, 맞아, 맞아. 근데 한 아주머니는 딸이 있나 봐. 아, 우리 사이도 저래야 되는데.
<laughs> 항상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가 내랑 현주한테 하는 말 뭔지 아나? 니는 시집 잘 갔다.
그지? <laughs> 아, 근데 여보는 뭐 내가 뭘 해줘도 항상 맛있게 먹잖아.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조땡님의 먹방.
저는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또 똑같이 이렇게 떠가지고
오빠랑 만날 때, 연애할 때 진짜 이해 안 되는 거 있었는데.
뭐
우리 막 싸우고 이랬을 때도 밥은 무조건 챙겨 먹은 거 보고 밥이 넘어가나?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어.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진짜 밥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싶었어. 나는 기분이 진짜 안 좋으면 밥이 안 넘어가거든.
뭐?
밥 생각이 안 나니까 입맛이 뚝 떨어져. 난 기분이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은데 맛있는 게 입에 들어가면 기분이 풀리지. 제가 오늘 유치원 갔다 와서 뻗었습니다. 사장님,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사장님, 사장님.
괴롭히지 마.
지금 내가 지금 얘 빗질을 다 해줬는데 지금 괴롭혔다고.
그거랑 자게 놔둬라.
그럼 저 좀 자게 냅두세요. 잘 때 깨워주지 말고요.
오빠는 안 되지.
예?
근데 진짜 못생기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 이제 영양제를 좀 먹어야겠어요. 임산부 종합 영양제를 먹는데 한 임신 초기부터 계속 먹고 있어요. 그치?
그 선생님도 요것만 먹으면 된다고 해가지고
피검사랑 이것저것 했을 때 철분제는 아직 안 먹어도 된다 해가지고 요거 엘레뉴 요거 하나 먹고 있거든요. 요거랑 비타민 D.
저는 요즘에 요거 먹고 있어요. 메네비트.
내일 갈 준비 다 끝내야겠다 빨리. 나 일단 좀 씻고 올게. 세수하고 양치만 해야지. 머리 내일 감아야지. <laughs>
제가 머리를 잘 안 감아요.
삐 모자이크 해주세요. <laughs> 방금 봤는데 머리가 너무 눌러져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어제 오전에 감고 지금
괜찮아. 내 머리니까 피해 안 줄게.
<laughs> 피해가 아니고 씻어야지 씻어야지.
<laughs> 저 멀리 떨어져 있을게.
그래도 피해가 아니고.
오늘 너무 머리 감고 말리기가 너무 귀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로. 그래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는 씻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body pillow 샀는데 여기 그 해피테일즈라는 브랜드 거거든요. 엄청 많이 추천해주셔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뭐 겉에 뭐 회색깔 커버가 씌워져 있으면은 더 비싸더라고요. 굳이 뭐 그럴 필요 있나 싶어서 이 흰색깔 곰이 먹태 같기도 해서 이걸로 샀어요. 그리고 이렇게 U자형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던데 저는 베개를 안 베고 자서 일단 이걸로 그냥 시켜봤거든요. 기본적인 걸로. 여기 세탁 완료도 되어 있대요. 제가 이게 좀 불편한 점이 옆으로 누워서 할 때 배가 너무 바닥으로 이렇게 이 로아가 낑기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걸 사봤거든요. 나의 꿀잠을 책임져 주세요. 제발. 아, 근데 너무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거. 폭신폭신하고. 추가로 제가 산 게 있는데 요즘에 속옷이 너무 작아져가지고 속옷을 샀거든요? 지금 제가 너무 답답해서 와이어 있는 거를 아예 안 입고 진짜 완전 임산부 속옷을 입는데 이거 라지 사이즈로 샀는데 뭔가 <laughs> 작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것보다. 제가 사실 여기 흉곽도 살이 좀 쪄가지고 많이 넓어졌거든요. 그래서 원래 기존에 입던 속옷은 아예 안 들어가고 이걸 새로 샀는데 기존 거랑 비교해보고 <laughs> 작으면은 교환을 해야겠어요. 여러분.
와, 카메라 켜자마자 왜?
계속 제 머리 냄새 맡으려고 놀리려고 저한테 산유국이라고 하면서 진짜 어이없어.
아니야.
저희 지금 누워있는데요. 대충 내일 뭐뭐 할 건지 정하고 자려고요.
아침에 저는 음식할 거 짐을 싸야 돼요. 아이스팩에다가 뭐 이것저것 좀 쌀 게 있어가지고.
우리 아이스팩 있나?
있지? 내가 다 올려놨지. 나는 J여가지고 영어 알파벳도 JJY거든.
나도 J 들어갔는데.
여보? 아니야, 여보는 퓨페프
아이씨.
유해푸.
P 중에 제일 J하다.
그래봐야 P는 P야.
<laughs> 어이없다.
P 중에 J는 뭐야? 아무튼 저희는 일단 자보겠습니다.
안녕.